찢어버린 눈물들 어젯밤에는 나를 휩쓸렸지. 반짝이는 모래알 그냥 딱 거리를 맞이하지 마. 날 기다려 어디 그곳에 무슨 일 있어. I gotta run it, run it, run it, run it on you. 날 스쳐가는 questions 어젯밤에 꿈인 걸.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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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지 말고 고개를 들어. It's another day. Sun's up, what's up? 확실한 건 good morning. We don't need to think about another day. 어제를 말고 내일은 내일 생각할래. Sun's up, what's up? Baby, good morning. 길을 잃어버린 highway 고집하는 baby 어디로 해야 하는지는 고민 안 해. 태양이 빛나는 곳 that's my way. 뛰지 않아도 right. 한 걸음이면 fine. Can you feel it? It's gonna be perfect, yeah, yeah. 날 스쳐가는 questions 내일의 나를 믿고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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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지 말고 고개를 들어. Sun's up, what's up? 확실한 good morning. We don't need to think about another day. 어제를 말고 내일은 내일 생각할래. Sun's up, what's up? Baby, good morning. 어젯밤 눈물 자국 지우고 벌써 내게 말해 Hi babe. 좋은 아침이야 오늘 하루만큼 겁먹을 것도 없어 baby. 저 하늘을 봐. Another day. We don't need to think about another day. 어제를 말고 내일은 내일 생각할래. Sun's up, what's up? Baby, good morning.
워터밤 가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나입니다. 우와, 여러분, 저 태어나서 워터밤을 처음 하거든요? 근데 처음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여러분 어떻게 시원하게 즐기고 계세요? 네! 진짜? 이런 것도 다 써도 되는 거죠? 네! 써달라고요? 나 이거 처음 해본다고. 가볼게. 오카 오카 오카. 야 이거 야! 야! 이거 단단히 각오를 하고 써야 되겠구만. 와, 맞을 각오하고 써야 되네. 여러분! 네. 저희 그러면 그 미리 사진 찍어놓고 시작할까요? 네. 뒤에 재밌게 놀아야 되잖아요, 그쵸? 네. 그래가지고 먼저 한번 사진을 한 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좋다. 가볼게요. 자, 이거 이렇게 갈까요? 이렇게 갈까요? 어, V로 갈게요, V. 자, 하나, 둘, 셋. V. 여러분, 제가 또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안 했는데 제가 제주 워터밤 하면 여러분들이 아 하고 소리 한번 질러주실 수 있으세요? 네! 연습해볼게요. 자, 제주 워터밤! 아, 쩐다. 간다, 간다. 바로 실전으로 갈게. 자, 둘, 셋. 제주 워터밤! 고마워! 아, 역시 여러분들 짱이야. 야, 여러분 이제 즐길 준비 되셨죠? 네! 흠뻑 젖을 준비 되셨죠? 네! 바로 다음 곡 스마트폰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go! 터져대는 메시지, 쏟아져대는 메시지, 네가 가끔 너 가끔 널 외로워.
세상은 내게 complicated 뻔한 추억 make it make it 뭐가 그리 serious 거야 baby. 지금은 위험해 I'm in my room 행복하게 두어줘 나도 필요해 작은 방 안에 best friend. Push swipe I don't care I'm in my room. 날 몰래 그럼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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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 boy. Push swipe 그래 난 매일 밤 그래 you. 날 몰래 잠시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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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out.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 boy. 내 맘대로 미소 내 손에 기나 pain 너를 왠지 뭐랄지 몰라도 꽤 끝났지. 이런 너의 느낌 너무 좋아 baby. 여러 손가락에 펼쳐 오가처럼 똑같은 주저 말고 fast do not push. What's your name baby? What's your what's your name baby? 차갑던 위험해 I'm in my room. 행복하게 두어줘 나도 필요해 작은 방 안에 best friend. Push swipe I don't care I'm in my room. 날 몰래 그럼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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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 boy. Push swipe 그래 난 매일 밤 그래 you. 날 몰래 잠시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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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out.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 boy. 외톨이라고 놀려대라지. I'm too cool for you. 세상이 나를 외면했다니 하하 참 웃겨. What you say, what you say, I'm a princess. What you say, what you say, I'm a princess. 여기만 이뤄줄 수 있는 나의 바람이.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 boy. Push swipe 그래 난 매일 밤 그래 you. 날 몰래 잠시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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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out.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 boy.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 boy.
여러분! 모두 신나세요? 후, 후끈후끈 달아오르셨어요? 네! 야, 저도 너무 좋네요. 저 물 한 번만 마실게요. 근데 진짜 시원하다. 이런 맛이구나. 여러분 얼마나 와보셨어요 여기? 매년 오시나요? 처음이에요? 네! 여러분 처음 맞으세요? <laughs> 너무 잘 노시는데? <laughs> 여러분 진짜 저 여러분이랑 처음 워터밤이에요! 여러분 근데 많이 더워 보이시는데 진짜 괜찮으세요? 물 뿌려달라고요? 진짜 여러분 작정하셨구나. 오케이 let's go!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나 마음의 준비를 나 아직 무대 많이 남았는데. 야 봐봐 바지 다 젖어가지고 지금. 잠깐만. 오케이. 야 씨. 이거 괜찮냐고. 이거 다음 다음 무대 때 할게요. <laughs> 야 조금만 그 알잖아. 좀 말릴 시간을 줘요. 야 이, 바지 내려가는 거 아이가? 괜찮겠지? <laughs> 여러분! 여튼 좀 많이 지쳐 보이시는데 몇 시부터 오셨어요? 여덟 시? 열한 시? 아이고 진짜 고생인데 밥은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아 어떡해. 이제부터 엄청 뛰어놀아야 되는데 할 수 있어요? 네! 다리 관절 괜찮죠? 네! 여러분들 지금 너무 많이 더우신 것 같으니까 확실히 제가 뛰어놀면서 여러분들 아주 신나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네! 다음 곡은 진짜 신나게 뛰는 곡이거든요. 자, 준비됐으면 시작해볼게요. Let's go! 요즘 왜 그래 차갑게 변해버린 건데 Let you know, I know that you know. 언젠가부터 혼자인 나도 without you. 요즘 너 연락도 좀 덜하고 매일 그래 자꾸 챙기는 거야. No way, no way, no way. So with or without you 아무렇지 않게 너
지친 거 아니지? 여러분 준비됐어요? 네! 워터밤 제주 뛰어!
어쩜 그러니 혼자서 길을 걷다도 Sucker punch 그 생각에 미치겠어. 넌 나를 baby 그렇게 쉽니? 다 필요 없어 변명은 지워. Sucker punch 네 생각에 미치겠어. I'm feeling better, better, better with or without you. 이럴 줄 몰랐어. Look at friendship. 변하지 않는 건 어때? 우리 역시 똑같네. 언젠가부터 멀어져간 너 without you. Having a good day. 난 너보다 더 행복할래. Let me say it. Oh yeah. So with or without you 아무렇지 않게 난
시원하세요?
두 번 다시 날 찾지 말아줘.
그러면 준비됐죠 여러분? 한 번 더 뛰어!
나 혼자서 길을 걷다도 Sucker punch 네 생각에 미치겠어. I'm feeling better, better, better. 넌 나를 baby 그렇게 쉽니? 다 필요 없어 변명은 지워. Sucker punch 네 생각에 미치겠어. I'm feeling better, better, better. Girls got a rocket side. 난 나 없이는 돼. Girls got a rocket side. 난 네가 필요해. With or without you. All the girls got a rocket side. So we can rock high. 마지막으로 말해. 친구라 믿었기에 마음은 좀 아픈데 보란 듯이 가게 될 거야. 근데 왜 자꾸만 눈물이 차오르는 걸까? Sucker punch 네 생각에 미치겠어. 넌 나를 baby 그렇게 쉽니? 다 필요 없어 변명은 지워. Sucker punch 네 생각에 미치겠어. Better, better, better. Without you.
와우. 진짜? 여러분 어떻게 방금 후끈 달아오르셨어요? 네! 야, 나 진짜 이거 웃기신 거 아니냐고. 잠깐만요. 오케이. 여러분 즐거우셨죠? 후끈 달아오르셨죠? 아, 조금 쉬었다 갈까요? 아니요. 야, 이 사람들 다 놀 줄 아시는 분이네. 여러분! 와, 여러분 진짜 체력이 장난 아니시네요. 몇 시까지 놀다 가실 거예요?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가 마감이에요?
네.
여러분 체력 좀 비축해두세요. 아셨죠? 야, 오늘 오면은 한 삼 킬로그램씩 빠지겠다. 그치? 아, 아니면 물배 채워가지고 다시 찌려나? 여러분! 아, 다음 곡은 좀 쉬엄쉬엄 갈까요? 어떠세요? 괜찮죠? 내가 이렇게 쉬는 타이밍도 있어야 돼. 너무 놀면은 이따가 아홉 시에 힘들어. 좀 쉬엄쉬엄 갈 건데, 자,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좀 억울해서 안 되겠어요. 요쪽 분들 안 맞으셨죠? 자, 이거 봐, 이거 봐, 드릉드릉. 자, 드릉드릉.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잠깐만 멈춰봐. 잠깐만 멈춰봐. 잠깐만 멈춰보라고. 갈게. 응? 야, 진짜. 와, 오케이 말해, 오케이 말해. 야, 여러분. 잠깐만. 야, 이거 진짜 사고, 사고 날 것 같은데? 야. <laughs> 그럼 여기요? 잠깐. 여기 하라고? 잠깐만. 야, 나 다음부터 쫄바지 입고 가야겠다. 갈게. 잠깐만, 잠깐만. 나, 나 쉽지가 않네. 자, 갈게요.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나 이거 조금만 있으면 저기 땅 끝까지 내려가. 여기? 가게? 시원해요?
어우, 어우, 어우 그냥 야, 아 너무 시원하네. 그냥 이렇게 이 샤워 말고 이렇게 홀딱 젖어본 게 처음이야. 자, 여러분, 자 이제 쉬어가는 타임으로 해서 좀 후식 타임을 가져볼까 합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디저트 음료수 중에서 뭐, 뭐라고요? 레모네이드를 좋아하세요? 아, 보통 아메리카노 좋아하시지 않아요? 레모네이드 좋아하세요? 굉장히 낯이 익으신 분들이네. <laughs> 네, 여러분 레모네이드 어떠세요? 시원하게 좋아요? 레모네이드 맛있잖아. 자, 레모네이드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Let's go!
Yeah, I'm kinda shy. 머리가 뭐냐고 평소 말투도 차갑지. Oh no no, but 그 이름 좀 special. 답장은 안 해도 내겐 특이하게 매력 있는 걸. And I say hey, 내게 말 건네지. You can stay. 몰라 옆자리에 앉았지. 네가 지어준 크레용 작은 종이 위 채운 그림 머리 엉뚱하게만 해. 넌 내게 랄랄라 lemon Give me the 시원한 lemon 신선해 상큼해. 놀라지 마 쳐보지 마 나는 널 왠지 원해. 랄랄 레모네이드. 너만 시원해 상큼해 너라면 랄라 레몬 sour sour 맛있기만 해 sour. You and me happy hour. 좋아해 너 만드는 my It's better than better than 콜라 nothing 내게는 그 어떤 맛들도 빼없지 빼없지 lemon. And I say hey, 내게 말 건네지. You can stay. 몰라 옆자리에 앉았지. 네가 지어준 크레용 작은 종이 위 채운 그림 머리 엉뚱하게만 해. 넌 내게 랄랄 레몬 레몬 Give me the 시원한 레몬 신선해 상큼해. 놀라지 마 쳐보지 마 나는 널 왠지 원해. 랄랄 레몬 알고 싶어 have you closer. 알려줬어 here right now. 네가 지어준 name 나를 태워줘 너는 얼음. Finally 잘 만나봤어. 넌 내게 랄랄 레몬 레몬 Give me the 시원한 레몬 신선해 상큼해.
놀라지 마, 쳐보지 마, 나는 널 왜 좋아해. 레몬에이드. 넌 시원해 상큼해 너의 맛. 레몬 sour sour. 놀라지 마, 쳐보지 마, 나는 널 왜 좋아해. 레몬에이드.
여러분! 레몬에이드 맛있었어요? 네! 아주 상큼했죠? 너무 맛있는 레몬에이드 여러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저 벌써 시간이 너무 빠르죠? 너무 빠르죠, 여러분? 맞아요. 마지막 곡을 또 남겨두고 있네요, 그냥. 아쉽죠? 많이 아쉬워요? 네! 근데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될 만한 곡일 텐데. And I say hey, I'm gonna make it 이 노래 아세요? 네! 진짜요? 이따가 또 비비 언니도 오잖아요, 여러분. 이따가 비비 언니도 많이 같이 행복하게 즐겨주시고 이뻐해주시고 SMILEY 들려드릴 텐데 좀 새로운 버전을 준비했어요. 여러분 SMILEY 다 노래 다 아시죠? 네! 따라 부르실 수 있죠? 네! 아는 부분을 꼭 따라 불러주시면서 SMILEY 마지막 곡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마지막까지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시다 갈 거죠? 네! 또 아쉬우니까 어떻게 물 한번 한 번씩 싸고 갈까? 네! 자, 우리 다 같이 같이 동시에 쏘자. 어때? 오케이. 어디로 갈까? 자, 어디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이쪽 소리 질러! 어휴. 자, 이쪽으로 갈까? 이쪽 소리 질러! 와, 이씨, 대박인데? 오케이, 한 번씩 다 갈게요. 일단 이쪽부터 let's go! 가자! 야, 이거 물지기가 왜 이렇게 약해? 아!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야, 멈춰. 야, 멈춰, 멈춰, 멈춰. 계속 하겠어.
아, 야, 이거 말리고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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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 마, 쏘지 마! 오케이. 야, 나 너무 무거워. 자, 갈게. 갈게요. 이거 방법이 없어요. 이 무선 조정 이런 거 없어요? 가만히 있어. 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간다. 야, 가만히 있어봐. 갈게요. 간다. 하, 기분이 이상해. 기분이 이상해. 기분이 이상해. 잠시만, 이거 한번 쭉 짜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너무 무거워서 춤을 못 추겠어. 자, 여러분. 자, 마지막 곡 SMILEY 준비 준비 되셨나요? 네! 준비됐어요? 자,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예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자, 마지막입니다. 소리 질러! 가자! 울지마 울지마 어린아이같이 웃는 게 웃는 게 이기는 거라고. You're so cute, you're so dumb. 네가 하는 말이 오늘따라 듣기 싫어.
내가 꾹 참고 맘을 다잡고 내게 밝게 웃어줄게.
And I say hey, I never make you smile, smile, smile away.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아픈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cry, cry again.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안녕이라 말할래 with my smiling face.
미운 생각 빼고 내일도 바빠야지 사랑하지 넌 뭐해? 귀엽고 예쁘단 참 내 이야기해. 보고 있으니까 기분이 안 좋네. 비뚤어진 성격 너무 달콤해. 마주보며 확인하고 웃어. 사랑하는 틈을 잘 좀 해줘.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우리 둘이? And I say hey, I gotta make you smile, smile, smile away. 예쁘게 예쁠 낙엽버릴래. Just run away, just run away. 아픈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cry, cry all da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run away, just run away. 안녕이라 말할래 with smile. 사실 나의 모습은 그게 알아. 웃어넘기기에 난 너무 행복해. 세상 활기 웃고 있는 내게 다시 세상이 다 미쳐가네. I don't care, I don't care what you say, yeah. 한 번 사니까 사는 말이.
자, 여러분 마지막 준비됐어요? 제주 소리 질러!
아픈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cry, cry all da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run away, just run away. 안녕이라 말할래 with smile on your face.
야, 이거 어렵네. 엄마이.